자, 반갑습니다. 박정현입니다. 오늘의 타르코프 늅프로해커, 오늘 주제는 스카입니다. 일단 요 스카는 벨기에 에프엔 에르스탈이라는 회사에서 만들었고요. 이름 자체에서부터 특수부대용 돌격 소총이라는 이름을 줄여서 스카가 나온 겁니다. 미 특수전 사령부에서 제식 사용을 위해서 만들라고 해가지고 에프엔에서 개발한 다목적 소총입니다. 그래서 요거 늅프로해커 모딩 한번 해서 오늘 써볼 거고요. 자, 일단 여기 뉴 모딩이고요. 검정색 스카를 사용했습니다. 제일 짧은 배럴을 사용했고요. 손잡이, 보정기, 그리고 도트만 껴서 순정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야? 아이고, 좆됐다! 앞에! 야, 니가 그렇게 막으면 안 보여.
Hello.
잡았다. 나 하나 잡긴 했거든? 머리 one tap으로 개지렸거든? 나 부러진 것만 좀.
히레 히레. 멀리서 한 발씩 쏘는 소리 들린다. 샷건이었네.
옆에 있는 것 같다, 그지?
어.
아이고, 아이고! 그만 던져, 이씨.
몇 개야 씨발로.
어, 이제 와야지.
뒤로 빠졌나?
쬐고 있으니까 수류탄 넣어볼래? 잘랐어. 나이스! 이게 바로 듀오지.
가자.
이게 듀오지. 너무 좋고요. 너무 깔끔하고. 뭐야 이게? 베레모까지 있었네.
멋쟁이네.
멋쟁이네. 쭉 더 이동해 볼까요? 뭐야?
오른쪽에 쐈는데?
하나 컷.
유저였어?
유저. 어? 아닌가? 안 죽었나?
아 미안하다.
잡았.
앞에 뭐 튀어나왔길래.
죽었네, 죽였네. 이제 그 위치 한번 가봐야 될 듯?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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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어.
뭡니까?
모르겠어요. 숨어봐요.
어! 미친 케이에스!
케이스로 눈을 맞춘 거네. 레전드다.
아, 이거 정신병이야 이건. 난 팔 맞았어. 자, 다음은 프로 모딩입니다. 프로도 역시 검은색을 채용했고요. 프로에서는 손잡이 도트 똑같고 피스톨 그립이 경량화된 피스톨 그립으로 바꿨고요. 앞에 레일을 조금 길게 확장했습니다. 그리고 배럴도 조금 길고 소음기와 후레쉬를 착용해서 한번 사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보실까요? 오, 확실히 스카는 길쭉길쭉해야 이쁘다.
나는 너무 못생겼어. 엉덩이가 존나 커.
그니까 그래서 오히려 앞쪽이 짧은 맛이 있긴 함. 그래서 앞쪽이 얇게 쫙 뻗어있으면 그 맛이거든, 스카가. 그리고 직선으로 떨어지는 탄창, 딱 이 맛이거든요. 어, 내부, 내부 엠포, 내부 엠포
가자.
하나 컷.
어, 버드아이즈.
뭐야 얘.
빠져 빠져.
너무 많아, 너무 많아, 너무 많아. 나 재장전.
나 죽었어. 얘네 그거 아니냐? 얘네 그거네. 블러드하운드.
오, 너무 많아.
아, 이게 죽네? 와, 다 잡았는데 마지막에 한테 죽었어. 아, 씨발, 이거 존나 아깝다. 뭐야, 쟤.
잡았어?
안에도, 안에, 안에도 있다.
하지 마봐.
잡았어. 뭐야?
어?
뭐임? 야, 야, 임마, 일로와. 야, 어택땅 찍지 말고 일로와. 뭐야? 더 있어?
뭐 모르겠어. 수류탄 달라고 하더니 얘 없, 하나 더 있는 거 아니야?
다 죽여, 거기 있는 거. 나 여기 차고에 있어.
하나 도망갔다.
도망갔어? 일단 차고에 있던 애 하나 잡았고 클리어 차고. 아니 뭐야? 존나 무서워. 어, 보드카. 도서관의 보드카. 책 읽을 땐 역시 보드카. Wow, intelligence. 이번 시즌 첫 번째 <laughs> 인텔방 인텔리전스. 와우, 미친놈.
온다. 그 왔던 대로.
올라왔다. 올라왔다. 올라왔다.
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계단. 죽였나?
뭐야?
죽은 것 같은데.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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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나이스 컷.
대가리만 썼어. 어, 앞에 뛴다. 골조 내부. 골조. 어, scav야? 에이! 선생님!
이게 뭐야?
응, 왜 이렇게 뛰나 싶었네. 딱 뭔가 약간 느낌이 저쪽으로 탈출하러 가는 유저 느낌이었어. 근데 동네 주민이었지 뭐야.
<laughs>
자, 다음은 무려 대망의 헤카 모딩입니다. 헤카는 탄색을 채용했고요. 종결급 피스톨 그립과 드럼 탄창 육십 발짜리 드럼 탄창 꼈고요. 손잡이도 에르고와 반동을 모두 챙길 수 있는 최고급 손잡이를 사용했고, 배럴은 최대한 길게 최종 성능의 소음기를 장착을 했습니다. 그리고 무려 레이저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레이저를 일곱 개 장착해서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빠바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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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바밤.
아, 레이저가 몇 개야, 미친.
아씨발, 이렇게 조금만 대고 있으면 있겠다. 헬멧. 가자! 레이저인데 밝아. 여기 레이저 몇 개 박혀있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박혀있나? 어, 여섯 개, 여섯 개. 레이저 여섯 개. 개신 미친 고출력이라서. 봐봐, 존나 밝지?
아, 씨발, 눈 아파.
후레쉬 왜 쓰냐? 레이저 여섯 개 달면 후레쉬랑 똑같은데.
어, 우리 앞,
아하! 왔다! 우리 왔던데. 잡았어, 잡았어! 아!
나이스, 나이스.
어우, 조질 뻔했네.
하나 아니잖아. 하나야?
하나, 몰라. 나 방 안에 있으니까 다 죽여. 유클래스네. 유클래스네 비키니야. 배 때려서 살았네. 야, 저기 바로 가보자.
오케이, 죽었고요 일단. 오케이, 클리어.
더 있어, 더 있어.
어.
소리 더 나.
문.
문 열었어.
다운! 이 새끼 마!
컷이야?
어, 죽었어. 이 새끼 창문 뚫려있다 마. 있다.
아, 씨발, 샷건.
미친 샷건 후레시키고 딱 오네. 어디 있니? 여기 있구나. 여기 있구나. 죽어! 죽어! 죽어!
없어.